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브런치에서 글 쓰는 손화신입니다. 이제 책을 내고 뭐 글을 쓰고 이런 건 오래전부터 제가 꿈은 꿔왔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될지 잘 모르는 상태였는데 이걸로 하면 되겠다, 딱 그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그때 이제 브런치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. 브런치라는 플랫폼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간결하잖아요. 이렇게 브런치 글쓰기를 딱 누르고 노트북 위에 손을 딱 올려놨을 때 굉장히 행복하다, 이런 기분이 들거든요. 그런 풍경들이 굉장히 다정하게 이끌어주는 그런 동반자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브런치로 글을 쓰는 게 추진력이 생기고 덜 외롭다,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책을 쓰기 위한 징검다리로써 브런치를 한번 활용을 해보시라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브런치가 보면 구조가 글을 매거진으로 나눌 수도 있고 그걸 묶고 엮고 이런 편집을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구조잖아요. 그래서 책을 쓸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또 실제로 브런치에 보면 위클리 매거진 해가지고 거기에 연재를 하면 출판사 쪽에서 제안도 하시고 그런 시스템이 갖춰 있다고 전 알고 있거든요. 그런 것도 활용하시고 그렇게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씀으로써 여러분 자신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